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캠핑을 나왔습니다. 캠핑을 나왔는데 달랏에 이렇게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캠핑 준비가 되죠. 텐트. 텐트 치고 여기에서 뭐 음식들도 먹고 다 하는데요. 오, 경치도 좋습니다. 여기 산 정상 한 능선인 것 같은데 굉장히 경치가 좋습니다. 일단 뭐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텐트, 텐트를 치고 어, 비비큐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준비가 되네요. 음, 날씨가 오늘은 따뜻하고 또 시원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그런데 자, 멀리에도 멀리 보니까 저 멀리 안에도 또 있고 그러네요. 저 캠핑, 여기가 캠핑장 같습니다. 캠핑장. 경치는 뭐 아주, 아, 달랏 경치는 어디든지 그냥, 그냥 카메라만 대면 그림이네요. 그림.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릴 것은 사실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여기 그 달랏에서, 달랏에서 이 대행해주는 서비스 팀이 있, 있네요. 이 서비스 팀이 뭐냐면 저 지금 차가 보이죠? 저 차를, 저 차를 그 이용해서, 어, 여기 데려다 주고 또 그리고 예약을 하면 여기 캠핑을 할 수 있도록 다 마련을 해줍니다. 저 차를 타고 음식물 같은 걸 가져와서 여기서 이제 캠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준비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 세팅도 해주고요. 테이블 세팅도 해주고, 어, 준비를 다 해주네요. 자, 이런 서비스도 한번 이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서비스는 사실 뭐 비용이 그 싼 건 아닌 것 같아요. 비용이 싼 건 아닌데 여행 와가지고 갑자기 캠핑을 한다거나, 어, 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비용은, 비용은 제가 이제 자막으로, 어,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나무인데 이 베트남에서는 참 특히 남쪽에서는 이런 소나무 보기가 참 어렵죠. 아주 소나무들이 한국의 소나무들과는 좀 달라요. 길쭉길쭉하게 진짜 쭉쭉 뻗어 있는 소나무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어, 남부 사람, 사람들이 참 달랏을 많이 찾는데, 어우, 산세가 참 좋아요. 한국의 거의 뭐 강원도? 네, 한국의 강원도처럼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캠핑.
자, 전화번호, 전화번호랑 전화번호랑 이런 것들을 안내하는 좀 써드리든지 하죠. 뭐. 경치가 아주 정말 좋습니다. 어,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베트남에서 한 번쯤 이렇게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산속, 이 산 마을, 산에, 산에 이렇게 마을들이 또 이렇게 잘 조성이 돼서 산에요. 음, 그 마을에, 마을도 저 산 같은 데 보면, 어, 하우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베트남 남쪽, 남부에서, 어, 먹는 야채든지 뭐 이런 것들을, 꽃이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 달랏에서, 달랏에서 생산이 된다고 하는데, 아유, 멋있습니다. 한번 저 멀리 있는 마을을 한번 당겨 볼까요? 어, 저기 호수도 있네요. 잠깐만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만 당겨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또 모타이바요를 또 외치고 있네요. 자, 저기, 어, 모타이바요 한번 가볼까요? 베트남 사람들은 모이면 그 모타이바요를 많이 하죠. 모타이바요, 이게 또 하나 둘 셋 마셔 뭐 이런, 이런 그 건배할 때 항상 하죠. 자, 텐트들을 치고 여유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 아, 저 준비, 여기 아직 준비하고 있나 봐요. 여기도 여기도 준비, 준비, 준비하네요. 자, 텐트 치고 저 안에도, 저 안쪽에도 사람들이 있네요. 안쪽에도 텐트, 텐트가 있고 차들도 있고, 이 아래서는 또 사람들이, 어, 젊은이, 젊은, 젊은이들인가 한번 보죠. 뭐. 살짝 보겠습니다. 자, 오토바이들 타고 왔나 봐요. 텐트 갔습니다. 오, 식사들 하고 있네요. 이야, 식사들 하네요. 식사. 자, 참 멋있습니다. 한 번쯤 여기 들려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산세도 멋있고 속이 시원합니다. 눈이 시원합니다, 진짜. 어, 하늘이 오늘은, 오늘은 하늘이 정말 좋네요. 어, 정말 하늘, 하늘 한번 보세요. 오늘은 날씨, 바람도 불지 않고 아주, 아주 기가 막히네요, 오늘. 제가 자세한 그 내용은 여기는 제가 캠핑장은 제가 어, 자막으로, 음, 자막, 아, 자막으로 쭉 이렇게 써서 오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이용하시는 비용은요, 한 사람당, 한 사람당 한 한국 돈으로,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다, 다 소나무네. 야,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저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볼까? 정말 눈이 시원합니다. 눈이. 음, 즐겁게 웃고 먹고 떠들고, 뭐 사람 사는 건 어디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오늘 주말이라 캠핑장에 사람들이 좀 온 것 같아요. 야, 호치민에도 이런 게 있으면 정말 대박일 텐데 호치민에는 없습니다. 이 반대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잠깐만 보겠습니다. 아, 반대쪽에도 그냥 뭐 산이네요. 산이 있고 그 능성, 산 능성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달랏에 와서 여러분들께 가끔 하나씩 이렇게 영상 하나씩 보여드려도 어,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달랏에 여행 오시는 분들, 여행 계획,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